안녕하십니까. 우리 양파밭입니다. 방금 전에 양파밭에 물 주고 돌아봤는데 거진 다 쓰러져 갑니다. 양파 이거는 도복하고 난 뒤에 많이 크기 때문에 저는 물을 자주 주는 편입니다. 이거는 어이구 제법 컸네. 이 물주도 비닐이 있어 놓으니까 잘 안 들어가잖아요. 아까 한 시간 정도 허벅 줬는데, 저는 시골에 있을 때는 무조건 하고 하루에 한 번은 물 줍니다. 다른 사람들은 뭐 너무 많이 주면 병 온다고 주지 마라 하는데, 우리 집 땅은 원체 물이 잘 빠져가지고 쉽게 말해서 자갈밭입니다. 자갈밭이 돼 놓으니까 물이 잘 빠집니다. 아이고, 저런 거는 좀 많이 컸는데 저는 아쉬운 땅을 뽑아 먹어도 될 정도네요. 올해 순양파 딱 두 개 나왔습니다. 아, 작년에는 제법 나오더만 올해는 순양파 두 개. 이것도 겨울에 부직포 덮어준 게 이거든요. 두꺼운 거. 어, 참아라. 물이 있으면 참네. 어우, 잘 큽니다. 다른 분들은 순양파가 많이 나왔다던데 우리는 올해 두 개 나와가 대단히 만족합니다. 순양파도 못 먹는 건 아니고 상품성이 없어서 그렇지 먹을 수는 있습니다. 중간에 심 빼보고 집에서 먹는 거는 이상이 없어요. 올해는 작년보다 양파를 좀 적게 심었거든요. 적게 심었는데도 뭐 괜찮습니다. 우리 작년께 아직 콘티박스로 세 개 남아 있습니다. 좋은 창고가 없다 보니까 그냥 막 그늘에 넣어놓고 저장해 놓는데, 아, 이제 삭이 많이 올라왔습니다. 삭이 많이 올라왔는데도 아쉬운 따나 요거 나올 때까지는 먹어야죠. 여기 지금 순양파인데, 순양파 요거는 여기 요 잘렸죠. 제가 요 꽃대 자른 게거든요. 순양파 딱 두 개 나왔는데, 순양파 저기 안 나오면 제일 좋죠. 근데 이게 밭에 따라 이게 틀리는 모양이더라고요. 나올 때가 있고 안 나올 때가 있고. 우리 작년에 한 사십 개 정도 나왔습니다. 사십 개 정도 나와서 뭐 집에서 소비를 하니까 관계는 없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하여튼 물을 많이 주어 양파를 키웁니다.
근데 옛날에 오십 년도 넘었지 싶은데 우리가 저 뒤에 논이 한 팔백 평이 있었거든요. 있었는데 아버지가 네 아까 끌어라. 아버지 어디 가실라고요? 그래. 어, 가보면 안다. 네 아까 끌어 논에 갔습니다. 아버지가 토목기술자인데 뭐 농사라고 해봤겠습니까? 어디서 실을 갖고 와 심었었는가 팔백 평에 다 양파를 심어놨더라고요. 그러니까 물을 또 안 주고 그때 뭐 비료가 제대로 있습니까? 뭐가 있습니까? 그러니까 양파가 얼마나 하냐면은 제 엄지손가락만 그게 나오니까 아버지가 야, 그냥 내 아까 끌고 집에 가자. 그래서 저는 양파 키우면은 무조건 물을 많이 주는 편입니다. 이거 아까 한 시간을 주는데도 이거 지금 물이 안 들어갔잖아요. 가위 이파리만 실컷 먹은 큰 거는 지금 물이 안 들어가요. 여기가 구멍이 막혀가지고. 하여튼 줄 수 있으면 한번 줘보십시오. 예, 고맙습니다. 자주 놀러 오십시오.